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마존에서, 아마존에서 심심해가지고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발견한 게 있어가지고 하나 주문했는데 여기 왔어요. 두 개를 샀는데 이렇게 글로벌 케이스. 아, 포장 상태가 <laughs> 포장 상태가 하나만 먼저 해볼게요. 음, 하나 따로 들어있는 건 없네. 하나. 네. 정확히 이게 뭐냐? 요런, 요런 상품입니다. <laughs> 장갑이 들어오니까 항상 우리 골프백에 넣으면 장갑이 막 쭈글쭈글하고 그러잖아요. 아이, 좀 맨날 찝찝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없애려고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우리 와이프가 이색 달라고 그랬는데 <laughs> 어떡할 거야, 뺏겨야지. <laughs> 일단 회색부터 골프 장갑을 넣을 수 있는 장갑입니다. 이런 게 있어서 이제 골프백에다 딱 걸쳐 놓고 다녀도 되겠죠? 네. 음, 그렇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이렇게 읽어야 되겠구나. StripeBird, StripeBird. 상표는 Stripebird고, 뭐 이렇게 붙여놓고 다니라는 건가? 떼어줄 수 있는 건가? 안 떼어져요. 얘는 안 떼어져. 뒷면도 이렇게 돼 있고, 약간 좀 메쉬인데, 어, 이렇게 열어서 장갑을 보관하라는 곳인데, 에, 저는 손이 작아가지고 여자 이십일 호 장갑을 써요. 이렇게 장갑을 넣고, 음, 장갑이 맨날 우리 백에다 막 쑤셔 넣잖아. 아니면 그 바깥에 걸어 놓거나 그러면 이제 좀 지저분해지고 뭐 이러니까 이렇게 보관하면서 환기도 되는 뭐 그런, 그런 시스템입니다. 왜냐면 우리가 장갑을 이제 좀 젖거나 연습 후에 뭐 특히 이제 우리 백돌이 백순이들은 항상 장갑이 젖잖아요. 하도 땀을 많이 흘려가지고. <laughs> 근데 아무데나 쑤셔 놓거나 이러면 이게 막 쭈글쭈글해져가지고 나중에 특히 비 맞거나 뭐 물에 젖었을 때는 상태가 안 좋아지니까 이 상태로 내비두면 이렇게 메쉬 재질이 있어서 메쉬, 메쉬입니다. 이게 보이죠, 손이? 예. 메쉬 재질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어, 냄새도 좀 덜 날 것 같고, 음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산 거예요. 네. 뭐 이건 여기에는 글쎄 내 생각에는 여기다가 뭐 볼마커라든지 그 티라든지 이런 것도 집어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볼까지는 안 되고 볼은 못 넣을 것 같고, 이렇게 볼까지는 안 되고 Performance Glove Case <laughs> Let your glove breathe. 너무 웃기다. 아, 여섯 개까지 넣을 수 있고, 음, 어, for your phone and other, 오, 여러 가지 넣을 수 있게끔 돼 있는 건 알겠는데, 이렇게 핸드폰도 넣어놓고, 음, 아이씨, 인간적으로 이게 핸드폰 여기 들어가진 않는다. 두꺼운 거는. 핸드폰은 못 넣겠는데, 폰을 넣으라고 그래, 여기다. 아우, 들어가긴 들어가네. 근데 뭐, 이, 핸드폰은 뭐, <laughs> 우리는 외국어가 틀려가지고 카트에 이거 넣는 곳이 있잖아. 예. 녹색, 어, 녹색, 녹색이 이쁜데 우리 와이프가 가져간다니까 강제로 뺏기는 거지 뭐. <laughs> 이렇게 해서 가방에 매달 수 있고, 좋네. 이렇게 해서 가방에 딱 매달고, 어, 좋네요. 음, 이런 고무, 예. 고무로 되어 있고, 박음질 이런 거는 좀 별로 안 좋죠? <laughs> 자세히 보면 항상 이거를 겉으로 대충 봤을 때 모르게 이렇게 디테일하게 봐야 아, 제품의 퀄이 어떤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. 네. 뭐 이렇고, 이건 이거 이거 조심해야겠다. 금방 떨어지겠다. 박음질이나 뭐 이런 게, 음, 뭐 그닥 좀 불안불안하죠. 이거 이 부분. 음, 안에를 보시면 이런 느낌. 네. 그 다음에 이게 좀 그렇게 뭐 널널하고 그런 건 아니에요. 뻑뻑해요. 딱딱해서, 음, 이게 좀, 좀 아쉬운 게, 얘가 좀 아쉬운 게 이게 신축성이 있으면 주머니처럼 이렇게 딱 잡혀가지고 여러 가지 넣어도 이게 흐트러지지 않게, 아, 빠지지 않게 한다든지, 아니면 지퍼로 돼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건 좀 아쉽네. 음. 그렇고 얘가 이제 그 이렇게 보이시죠? 제 손가락? 예. 그래서 통풍이 잘 되게 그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, 예, 괜찮네요. 뭐 엄청난 퀄리티를 원한 건 아니었으니까 뭐 나쁘지 않은 퀄리티. 제가 아마존에서 이거를 이십 달러, 그러니까 십구 점 구 달러에 샀는데, 뭐 색깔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고, 하얀색, 뭐 블랙, red, gray, green, 요렇게 컬러는 이런 거 있었고요. 음.
그러니까 옆에처럼 이렇게 쭈글쭈글해지는 거 하지 말라고, 상태 좋게 쓰라고. 아니, 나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, 오늘 이거 뭐, 아, 환율만 아니면 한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사실은. 그치, 한 이만 오천 원짜리인데 환율이 너무 비싸가지고, 에이, 환율만 아니면 부담이 없는데, 이런 환율이 너무 비싸니까 이제는 이런 것도 좀 부담이 가는 세상이 돼버렸네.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좀 짧고요. 어, 요런 것도 괜찮다 생각이 드네요. 예, 나쁘지 않게 쓸 수 있겠다. 아쉬운 건 마누라한테 이 그린 색깔을 뺏긴다. <laughs> 이 그린 색깔이 더 좋은데 괜찮은 듯? 네. Stripebird 괜찮네요. 네. 오늘은 간단하게 추석 잘 지내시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